그냥 그런 분들한테 드리긴 했어요. 잠깐 문소리.
총간 소리.
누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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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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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문 열리는 소리 났고 점프 소리 났어. 과연?
랜드마인을 본 건가?
좀비를 먼저 보낼 것 같아. 근데 좀비 먼저 보내기 자체가 힘든데.
그러게요.
어그로가 다 끌려있는 상태라 한 명이 오면 그 사람 더 어그로 싹 끌리잖아. 어? 팬티니
아, 제발.
죽을래? 조용히 하고 있을래? 아저씨 죽을래요?
아, 이럴 땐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 왼쪽에 뜨잖아 그거.
맞아요. 이름이 떠요. 소리 다 나고. 그럼 다 가죠, 그럼.
그럼 안, 그러면 안 온다고. 우리 오늘은 뉴비라도 잡아봅시다. 어? 어제 뉴비도 못 잡았잖아. 죄다 좀비만 죽이고. 어? 어?
움직이는 소리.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들어올랑 말랑. 처먹고 다시 나가나? 지금 도끼 들었어.
문을 닫았고.
어? 설마 과연?
일단 아직 몰라요.
아, 이거 좀비 각인데 이거. 아, 푸딩이 초콜릿 10개 달달해. 감사합니다. 한번 볼까? 조심. 잠깐만. 어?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잡았다. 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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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오!
<laughs> 대박이다.
와, 총알 봐.
대박이다. 우후! 왕건이다. 왕건이구나. <laughs>
이게 3명인데요?
세 명이라고?
네. 여기 시체 2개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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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쪽에 2개.
대박이다! <laughs> 세 마리 잡았구나. <laughs> 대박. 우와. 얘도 괜찮아. 아, 맙소사 푸딩님 초콜릿 100개 달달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이거 가방 드릴게요. 가방 있어요. 와.
내가 바로 이걸 노린 거라고, 이거를. 어? 일단 내가 모아서 줄게요. 총만 먹고 와요. 내가 총알 줄게요. 이렇게 팬티님이랑 AS님이랑.
아, 대박. 대박 사건. 여러분, 이게 바로 대박 사건입니다. 이 맛에 랜드마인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맛 볼라고, 어? 내가 이틀 동안 막 파밍하고 와, <laughs> 대박이야.
아, 맞아.
집 짓고 막 해커한테 죽고. 오늘은 갑시다. 팬티님 언더 챙기고 오세요. 그리고 AS님? AS님 옷 이거 입으세요. 옷 이걸로 입으세요. 이걸로.
네네, 물 드릴게요.
이제 문 다시 닫을게요. 아, 대박.
두 개씩 드세요.
3명 잡아서 3명.
세 명, 와, 대박인데요.
나 한 명 오는 줄 알았어. 와, 근데 위까지 데미지가 먹네.
형님, 제가 엄청 잘 깔아둔 것 같은데.
오지게 깔았다, 오지게. 역시 여기 딱 계단 여기가 딱 좋네. 확실히.